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유튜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스팀달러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오늘의 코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밀크 같은 경우는 오늘 시장에서 상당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죠. 거의 뭐 이제 십 퍼센트 넘는 바닥권 대비 상승률을 보인 바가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어, 수익 보신 분들 이제 종목방 통한 실시간 수익 창출을 원하신다면은 영상 하단에 이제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은 실시간 종목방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근에 이제 이런 코인들이 많이 올라가요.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 달고 윗꼬리 달고 내려왔다가 조정 보여주고 나서 단기 눌림목을 준 이후에 여기서 이제 바로 쏴버리죠. 이런 식의 패턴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 이제 스팀달러 오늘 살펴볼 코인도 마찬가지거든요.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 이후에 조정을 보여주긴 했지만 요 당시는 좀 시장 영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하락세가 나왔고 바닥을 지켜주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쏘고 있죠. 지금 현재 시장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요 가파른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여기서 상승 한번 신호 주고 두 번째 신호, 세 번째 신호 나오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좀 이제 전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된다. 그렇더라고 했을 때 이전 흐름부터 좀 한번 살펴보면요. 이전에 애초에 돌파하면서 이제 큰 시세를 났던 게 얼마였죠? 이천삼백 원 라인이었습니다. 요쪽 라인. 여기를 돌파하면서 시세가 크게 났었고 이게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요. 수익률로 치면 몇 퍼센트입니까? 한, 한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이제 보이는데, 어, 이렇게 단기적으로 좀 이제 상승하고 났던 코인 자체가 추세가 이제 하방으로 전환됩니다. 하방으로 전환되면서 요 당시 이제 상승빔도 추세 맞고 떨어졌고요. 여기서도 추세 맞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요 이제 큰 추세 자체를 현재로서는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 요, 요런 추세. 근데 지금 보면은 상승이 시작했던 라인 자체가 어딥니까? 이천삼백 원 라인이었죠. 이쪽 라인부터 이제 상승이 시작됐었고, 현재 시점에서는 좀 이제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수렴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 하락 추세가 수렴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쪽 라인에 대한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수렴 이후의 방향을 만약에 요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게 바뀌는 겁니다. 추세 자체가 다시 한번 대상승 추세로 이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앞으로 좀 이제 시세가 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도 차트상으로도 상당히 좀 이제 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이제 겨우 상승 초입 구간. 오늘만 봤을 때는요, 사실 최근만 봤을 때는 바닥권 뭐 삼천 원 대비해가지고 뭐 삼천팔백 원까지 올랐으니까 좀 많이 올랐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전 흐름부터 살펴보기 시작한다면은 이건 많이 오른 게 아니고 오히려 앞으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의 전환을 한번 이제 해보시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가격에서 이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으면서 급등 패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있고, 오늘 기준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모멘텀과 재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요, 이런 식으로 코인 시장의 어떤 판을 읽을 줄 아셔야 돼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 뭐 지루한 흐름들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힘들고, 최근 시장은 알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매수세가 강해진 코인들 위주로만 수익을 내셔야 하는 변동성 장세다, 급등 장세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전에 말씀드렸던 뭐 밀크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위주로만 매매하셔야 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살펴볼 코인 스팀달러, 어, 시가총액부터 살펴보면요. 순위가 이제 사백팔십삼 등, 시가총액이 사백억 정도 규모되는 상당히 작은 규모의 키-, 코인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시점에서는 뭐 이제 시가총액 규모도 작고 그냥 단기적으로 어떤 매수세로 인해서 치고 올라오는 상황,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슈들을 살펴보면은 스팀잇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가상자산이 스팀이라는 가상자산인데, 어, 스팀 달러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요 스팀의 어떤 일 달러 가치를 추종하는 알고리즘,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한마디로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스팀 달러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존하기 위한 어떤 뭐 디지털 자산, 자산이다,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디지털 자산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운영 중인 종목방에서는요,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좀 이제 뭐 단타방이라든지 실시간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이제 소액으로 목돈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어, 이런 좀 이제 프로젝트 진행 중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수익 참여 좀 이제 그 수익에 대한 어떤 극대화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 댓글창 하단 링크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면은 종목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더라고 했을 때 스팀, 스팀 달러가 장기 하락 추세를 뚫고 상승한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제 짚어보도록 할 텐데, 기본적으로 바닥 찍고 나서 박스권이 어딥니까? 사천오백 원이죠. 요쪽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형-, 형성했던 이제 박스권 자체가 이전에 급등 나오고 나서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 박스권 상단에 대한 돌파 시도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는다면은 한번 더 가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이제 조정 맞고 떨어지는 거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어떤 라인에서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급등 패턴으로 N자형 패턴으로 가는지 이런 것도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천육백 원, 사천오백 원까지는 돌파 시도 해줄 것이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이제 투자 시장의 어떤 거시적인 부분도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래서 경제 관련 이슈들 간단하게 한번 이제 짚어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상승 시동건 미국 증시라는 말이 나오죠. 이게 왜 그러냐? 어, 어떤 금리 인상에 대한 조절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에서 여태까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죠? 팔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계속 하락만 했어요. 아마 코인 투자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물리신 분들도 많을 거고 손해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 본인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시장이 하락해서 그렇습니다. 시장이 하락하니까 왜 하락했어요? 금리 인상 때문에. 금리 인상이 왜 시장을 하락시켜요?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시중의 어떤 이제 유동성들을 빨아들이, 시장의 돈들을 빨아들이니까 당연히 투자 시장에 직격탄이 맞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비트코인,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장기 하락 추세에 나왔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조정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최근 비트코인 차트 보면 어떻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지금 최근 차트거든요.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요 하방 추세선 그리고 요 상방 추세선을 이렇게 딱 그어보면은 지금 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승하고 있는 매수세가 올라가고 있고 하락하는 매도세가 작아지고 있어요. 그럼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수렴 이후에 만약에 방향을 상승으로 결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큰 상승장이 한번 나오겠죠? 지금은 상승장을 좀 대비하셔야 됩니다. 미국 증시도 실제로 반등 중에 있는 상황이고 연준에서도 긴축에 대한 어떤 속도 조절을 하겠다. 환율도 좀 좋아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식시장도 괜찮아지는데 우리나라 이제 레고랜드발 좀 악재가 있었는데 이런 것도 정부에서 해결을 해준다라고 해요. 음, 그렇더라고 했을 때 최근에 야간 선물 양봉 보여주고 있고 환율 한번 살펴볼까요? 환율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좀 사십에, 사십 원대로 올라서기는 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그래도 좀 이십 원대까지 나아진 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해봤을 때 아무래도 현재 이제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이제 저가 매수세 낙폭 과대 단계로서 여태까지 좀 선반영된 측면이 크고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시작되는 시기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 중인 종목방에서는 칠월 한 달 서른두 개, 팔월은 스물아홉 개, 구월은 서른세 개, 시월 현재 스물세 개 코인에서 수익을 내드리면서 수익 잘 내드리는 종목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수년간 많은 분들 관리 도움 드리면서 느끼는 점이 뭐냐면은 정보력, 차트 중요합니다. 하지만 심리적인 부분도 절대로 무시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현실적인 관리로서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인 투자하시는 이유가 재테크 수단으로서 수익 보시고 자산 증식시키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직장인분이라든지 아니면 전업주부분, 아니면 전업 투자자 꿈꾸시는 많은 분들 미리 목표가 설정 통해서 안전하게 매도하고 나오는 방법으로 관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일단 욕심 내려놓으시고 안전하게 수익 보시면서 재테크 수단으로서 자산 운용하실 분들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바로 이제 종목방에 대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 하고요. 일단 남들이 공포 심리로 인해서 매, 매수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지금 시점이 오히려 현재가 용감하게 베팅하실 줄 아는 분들만이 수익이라는 열매를 먹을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힘든 시기 맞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 같이 힘내서 이겨내도록 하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입니다.